여주의 아버지는 사촌동생의 어머니와 불륜 관계였고 그 때문에 사촌동생만을 유독 아끼며 여주는 미워했습니다. 한편 아버지는 요양 중인 어머니를 속여 재산을 빼돌렸고 이 사실이 여주의 귀에 들어갑니다. 여주는 아버지의 정신을 차려주기 위해 두 사람이 불륜 중이던 방에 불을 내어 그 관계를 모두에게 드러냅니다. 그러던 중 여주는 사촌동생의 출생일에 의문을 품게 되고 결국 동생의 친부가 자신의 아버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직접 아버지께 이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你背着我偷人，你还想置我于死地？
분노한 아버지는 사촌동생의 어머니를 곤장 때리다 결국 그녀는 끝내 숨을 거둡니다. 한편 나라의 공주는 남주를 좋아하고 있었고 여주가 눈에 너무 거슬렸습니다. 그래서 여주의 요양 중인 친어머니를 납치하여 남주와 파혼하라고 협박했죠. 여주는 파혼하는 척하면서 납치된 장소를 알아냈고 남주의 도움으로 어머니를 구해냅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여주는 백성들 앞에서 공주의 만행을 고발합니다. 큰 소동이 벌어진 탓에 공주와 아버지 쪽 사람들도 모여들고 황제까지 등장하여 고발을 듣게 됩니다. 여주는 아버지와 공주의 만행을 증명하는 문서를 황제께 제출했고 황제는 분노해 공주를 평민으로 강등시켜버리고 아버지 쪽 가문의 관직을 박탈하고 유배를 명합니다.
流放千里。
父皇，你不要女儿了吗？父皇，
그렇게 여주는 모든 사람에게 복수를 성공하게 됐네요.